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차량 정말 1,000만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가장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가성비 좋은 국산 프리미엄 세단으로 한번 준비했는데요. 오늘 차량 정말 옵션도 상위 트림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까지 다양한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 현대 제네시스 DHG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이 차량에 적용된 옵션으로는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어라운드 기능과 뒤쪽엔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추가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입고되면 정말 바로 판매가 될 만큼 정말 인기 좋은 상품인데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추가 할인까지 들어가서 오늘 준비한 금액대 1,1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대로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차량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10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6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외판에 단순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190만원, 1,190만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는 이런 대형 세단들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로뮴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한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동일하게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듯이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또 안쪽으로 공간 확인해 봤을 때도 대형 세단답게 안쪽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안쪽 내장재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현대 제네시스 DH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옵션까지 다양한 이 차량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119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렉시콘 오디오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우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360도 어라운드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더 아래쪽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편부터 핸들 열선 기능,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블루링크 버튼, 카메라 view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프리미엄 등급답게 이렇게 DIS 컨트롤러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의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과 아래쪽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을 봐주시면 리어 커튼 버튼과 전자 파킹 시스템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16만 7,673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앞쪽 전면 유리 쪽 모습도 한번 담아드릴 텐데 앞쪽으로 이렇게 HUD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DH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사이드 쪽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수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외선 차단이나 프라이빗한 모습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어서 armrest 쪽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walk-in 시트 기능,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앞쪽 미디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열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타고 내리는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좌석 모두 코일매트까지 깔면서 깔끔하게 관리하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청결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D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DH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V6 GDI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제네시스 DH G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2014년 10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외판에 단순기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190만원, 1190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